안녕하세요. 건강을 이야기하는 소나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여름철마다 겪는 고통, 바로 숙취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술을 왜 마시나요? 즐거워서, 스트레스 풀려고, 아니면 분위기 맞추려고? 사실 그 어떤 이유든 여름이면 술자리가 많아지는 건 팩트입니다. 일. 여름 휴가철, 왜 이렇게 술이 술술 들어갈까? 여름은 계절도 덥고 마음도 뜨거워요. 휴가철엔 오랜만에 보는 친구, 가족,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이 많아지죠. 모이면 자연스럽게 고기 굽고 시원한 맥주 한 잔씩. 특히 이런 멘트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은 날이 더우니까 한 잔만 하자. 얼음 띄운 소주, 이맛 모르지. 이번 휴가니까 오늘은 그냥 달려. 결국 한 잔이 두 잔, 두 잔이 네 잔, 어느새 취하고 있는 내 모습. 술은 취하자고 마시지 않아도 분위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마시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입니다. 이나 다시는 안 마신다. 숙취 에피소드 대방출. 다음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입은 바짝 마르고 위장은 뒤집힌 것처럼 울렁대고 기억도 가물가물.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제 고기 먹었는데 갑자기 해물탕도 있었던 것 같고 노래방도 갔다 온 것 같은데 왜 계산은 내가 했지? 에어컨 틀고 잤는데도 식은땀이 줄줄 속은 불타고 샤워해도 해결 안 되는 이 찝찝함 뭔가요? 이게 다 숙취 때문입니다. 숙취는 단순히 피곤하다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 몸의 경고 신호, 그리고 간이 밤새도록 에스오에스를 외친 결과죠. 삼. 숙취가 생기는 진짜 이유 세포들이 격렬히 항해 중. 자, 본격적으로 과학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쉽게 풀어드릴게요. 우리가 마시는 술에는 에탄올이라는 알코올이 들어있어요. 에탄올은 간에서 아래 과정을 거쳐 분해됩니다. 에탄올 아세트알데하이드, 아세트알데하이드 아세트산 물 이산화탄소. 문제는 이 중간 물질인 아세트알데하이드입니다. 이 친구 아주 골치 아픈 녀석이에요. 독성 물질이고 우리 몸의 세포들을 자극해서 염증, 두통, 속쓰림, 심장 두근거림 등을 일으킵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간이 처리 속도를 못 따라가고 이 물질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난동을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는 아프고 속은 메슥메슥, 입은 바짝바짝, 잠은 안 오고. 이건 말 그대로 몸 전체가 비상사태에 들어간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증상 하나하나 짚어볼까요? 두통. 알코올은 뇌혈관을 확장시키고 탈수를 유발해요. 뇌의 수분이 부족하면 말 그대로 뇌가 쪼그라들듯 아픈 느낌이 납니다.
속쓰림 and 구토. 위장 점막은 알코올에 민감합니다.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속이 불타고 심하면 구토까지 이어집니다. 심장 두근거림. 알코올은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합니다. 특히 아세트알데하이드는 혈관을 확장시켜 얼굴도 벌겋게, 가슴도 두근두근하게 만들어요. 불면증 and 우울감. 술 마시면 잠이 잘 온다. 초반에만 그렇습니다. 알코올은 깊은 수면 렘수면을 방해해서 깨고 뒤척이고 더 피곤한 아침을 맞게 만들어요. 오. 술 마시면 빨개지는 얼굴 그냥 체질이 아니에요. 나는 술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져요. 그 이유, 그냥 체질이 아니라 유전적인 간 효소 때문입니다. 바로 에이엘디에이치 유전자. 이 효소가 약한 사람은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제대로 분해하지 못해요. 그럼 어떻게 되죠? 혈관이 확장돼 얼굴이 붉어짐. 심장은 두근두근. 술은 잘 못 마시는데 자꾸 분위기에 휩쓸림. 이건 단순한 민망함이 아니라 몸이 지금 해독을 못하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술 마시면 얼굴 빨개지는 분들 특히 절주하세요. 육. 숙취 줄이는 꿀팁 열 가지. 숙취를 피하고 싶어요? 그럼 다음 열 가지 꼭 기억하세요. 비포 술 마시기 전 공복 금지. 빈속에 마시면 흡수 속도 급상승. 기름진 음식 챙기기 위 점막 보호 효과. 수분 충분히 보충하기 미리 탈수 예방. 비타민 B군 챙기기 특히 비일, 비육, 비십이. During 마시는 중. 술 한 잔마다 물 한 잔 십일 규칙. 음주 속도 늦추기 천천히 마셔야 간도 숨 쉬어요. 술 종류 섞지 말기 소맥, 와맥, 폭탄주는 간의 공포. 애프터 술 마신 후 과일 and 꿀물 섭취 과당이 알코올 해독 도와요. 따뜻한 물로 샤워 and 수면, 혈액순환 and 회복. 숙취해소제는 자기 전 섭취 아세트알데하이드 분해 보조. 칠. 건강한 음주 문화를 위한 제안. 자, 이쯤에서 잠깐 질문. 술을 마시는 순간이 인생의 쉼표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건강의 마침표가 될 수도 있을까요? 술은 도구입니다. 내가 중심을 잡고 마셔야 의미 있는 한 잔이 됩니다. 소나무 아저씨는 말하고 싶어요. 지나친 음주는 간도 인생도 태운다. 기억에 남는 자리는 기억이 지워지는 자리여선 안 된다. 술이 나를 망치지 않게 내가 술을 다스려야 한다. 보너스 이런 사람은 꼭 조심하세요. 얼굴 빨개지는 사람, 간 수치 높은 사람, 지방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환자, 약 복용 중인 사람 특히 수면제, 항생제, 당뇨약, 수면장애 있는 사람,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이분들은 한 잔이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꼭 의사와 상담 후 음주 여부 결정하세요. 마무리하며 여름은 인생의 축제입니다.
바다, 계곡, 휴식, 웃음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의 한 잔. 하지만 잊지 마세요. 과음은 모든 기억을 지우고 몸에 빚을 남깁니다. 건강을 챙기며 마시는 술이 진짜 인생술입니다. 여러분의 여름이 후회 없는 잔으로 가득하기를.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소나무 아저씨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